불법의 믿음은 일반 종교의 믿음과 다릅니다. 세상의 많은 종교에서도 신앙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들의 신앙은 신이나 하느님을 믿는 것입니다. 그러나 불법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. 불법에서 가장 먼저 믿어야 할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며 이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. 우익대사께서 아미타경 요해에서 믿음에 대해 6가지를 설명하셨는데 그 첫 번째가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. 자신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 자신이 본래부터 부처임을 믿는 것입니다. 만약 이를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불법을 배워 부처가 될 수 있겠습니까? 특히 정토종에서는 더욱 강조합니다. 자신의 마음이 곧 아미타불이며 아미타불이 곧 자신의 마음이다. 정토가 곧 이 세상이요, 이 세상이 곧 정토다. 여러분에게 이러한 신심이 있습니까? 이 신심이 없다면 염불을 해도 감흥이 없는 것이 당연하며 염불을 해도 삼매를 얻지 못하는 것이 당연합니다. 그러므로 가장 먼저 자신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전공 노화산.